자, 이번에 할 게임 배드드림 시리즈를 만든 제작자의 게임이에요. Game for Anna, 안나를 위한 게임입니다. 바로 가볼게요. 스타트. 와, 이 실사 아니야? 개무섭다. 벌써 벌써 무서워. 나 절대 나 이거 혼자라면 나 절대 안 해 이거. 진짜 배드드림 게임 제작자답다. 이게 뭐야? 거품? 야, 지금 위에 시간이 뜨고 있거든? 실시간? 인형? 아니, 게임이 이게 진짜를 촬영한 거야? 아니면 만든 거야? 그래픽을? 신기하네. 아, 인형이다. 가위. 가위를 어떻게 못 챙겨? 뭐야, 사진을 찍을 수 있네? 오른쪽 클릭하면. 아, 왠지 왜, 뭐야, 뭐야. 확, 확대가 돼. 아니, 씨. 나중에 얘 따라올 것 같지 않음? 얘? 개 무섭고. 꽃, take item. 꽃 챙겼다. 전선. 와이어를 이동시켜. 어? 잠깐만. 오케이. 스페이스바로. 아니, 뭔데 이게. 아직은 이걸 못하나봐. Dangerous wire래. 위험한 와이어. 이걸 건드니까 불이 나간다. 그 전에 뭘 해야 돼? 꽃을 줘. 꽃을 줬더니 비켜줬어. 고맙다. 이제 플러그를 빼고 만져야죠. 아, 아니네 이거. 어, 인형 어디 갔냐? 어? 아! 얘 다시 꽂아놨는데? 아, 저 왜 그래? 왜 그러세요? 쓰레기 줄게. 너, 나, 뭐야. Naughty girl. 나우, naughty girl. Naughty girl 씨, 인형 줄게. 아니, 인형이래. 쓰레기 줄게. 왜 다시 꽂아놔, 그거를. 안 되겠다. 박스. 박스를 펴봐. 로프를 얻었어. 박스를 잘라서 로프를 먹었거든. Naughty girl 씨, 안 되겠어. 어디 갔어? Naughty girl 씨, 로프를 사용해. 묶어놨다. 아니, 로프의 상태가? Unplug. 다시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어? Naughty girl 씨, 그럴 거냐 안 그럴 거냐고. 이제 되겠지? Leg. 뭐야? Strange drawing. 여기를 열어야 되네. Naughty girl 씨 한번 보러 갈까? 잘 있군. 계속 거기 있으라고. 또 안 먹었는데 어딨지? 샘플 맞다. 샘플. 샘플 채취. 샘플 채취했고. 아, 왠지 뭐야, 뭐야. 이걸 사용해. 가위를. 샘플 채취를. Take item. 오케이. 나 어떻게 풀어줘야 되나? 여기를 잘라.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. 어? 인형이다. 얼굴 보임? 보임? 아, 휴. 아무것도 아니었고. 깜짝 놀랐잖아. 망치다. 이게 뭐지? String과 해머가 있는데? 아, 둘 다 챙겨?
해머를 써서 파괴. 오케이. 엔터. 들어간다. 드로잉. 그림을 어떻게 해? 그림을 보는 중입니다. 펜이다. 펜을 먹었어. 그림을 그려야지. 야, 한 판 뜰까? 여긴데? 여기, 여기 동그라미 쳐. 여기, 여기다 치라고. 동그라미를 여기다. 여기다 치라고. 여기다. 뭐야. 아, 이, 이미 이긴 거구나 내가. 어? 나 이거 들추고 싶지 않아. 어떡하지? 나 들추고 싶지 않아. 아, 들추고 싶지 않아. 에이. 아. 엄청 화나셨는데? 잠자는 잠을 깨워가지고 지금 화나셨는데? 어떡하지? 이 인형이랑 뜨는 건가? 어? 방금 뭐, 뭐 표시가 떴거든? 어! 메뉴 나가. 뭔데? 뭔데요? 뭐 어쩌라고? 많이 화나셨는데? 아, 불을 꺼. 불을 꺼. 야, 불을 끄니까 빨간 표시가 사라졌지. 쑥스러움이 많으신가 보네. 불 꺼서 조금 기다려야 되나? 메모리가 에러 났네. 아, 이렇게 에러 나면 이렇게 바꿔주는 거구나. 아, 오케이. 빗을 가져가. 빗어 줄까? 빗어줘. 머리 생머리로 만들어줘. 뭐야, 빗으로 눈을 파버렸는데? 미안하다. 내가 억지로 그런 건 아니었어. 어? 탈출. Where are you, anna? 안나 어딨어? 왜 도망가? 제발 돌아와. 난 너가 너무 그리워. 싫은데? 안 갈 건데? 뭐야? 어? 여전히 그대로 계시네. 얌전하신데? 아니, 얘 뭐냐고. 갑자기 뒤 팍 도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아까 해머 챙겼지? 이번에 스트링 챙기자. 줄을 챙겨. 얘 갈림길인가 봐. 야, 주무시고 계시네. 이러다 눈 갑자기 팍 뜨는 거 아니야? 스트링을 넣어. 잘 봐. 뜨는지 안 뜨는지 잘 보라고. Go down. 내려가. 조용하게 가자고. 들키면 안 되니까. 하드웨어를 켜. 여기에 숨어. 뭐야? 커버를 닫아. 뭔데? Hide yourself. 스, 너 스스로 숨어야 돼. 야, 여기로 잘 봐. 사이로 잘 봐. 알았지? 뭐 오면 말해줘. 불 꺼. 불이 안 켜져. 미안해, 안나. 너무 화가 났어. 그래서 그렇구나. I hope to see you soon. 곧 또 보재. 오케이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서 사실상 끝난 것 같아요. 무한 반복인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었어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